안녕하세요, 럭셔리앤하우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평창동에 있는 어, 대지 백십일 평에 건축 연면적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백구 평 어, 대저택을 알아보러 왔습니다. 이번에 어, 신축한 물건이고요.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으로 들어가 보면 우선 이렇게 주차 박스가 있는데, 이 주차 박스를 열고 들어가면 차량을 두 대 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주차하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현관이고요. 현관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. 들어온 곳이 건물의 이 층 부입니다. 경사에 지어진 집이기 때문에 view가 좋은 만큼 들어와서 오른쪽, 왼쪽으로 방 하나, 화장실 하나, 즉, 어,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, 각 방마다 화장실 하나씩 있는 구조고요. 우선 첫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방의 view가 너무 좋습니다. 자, 첫 번째 방에 들어왔고요. 그 방 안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환기가 되고 드레스룸마저도 이렇게 view가 좋네요. 자, 여기다가 거울 설치하고 파우더룸으로 쓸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화장실, 욕실. 자, 이 층부에 나오면은 일 층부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. 자, 건물의 이 층부의 두 번째 방, 그 다음에 욕실, 화장실. 두 번째 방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. 하늘, 산, 집들, 평창동이 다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좋네요. 자, 이 밑에를 보면은 이 집은 정원이 두 개가 있어요. 건물 일 층부에 정원이 하나 있고 지하 일 층에도 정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이따 내려가서 제가 자세히 또 보여드릴게요. 건물의 이 층부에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건물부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새 집이라서 깔끔하네요. 자, 일 층입니다. 자, 일 층은 방이 방 하나, 화장실 하나가 있고 거실, 식당, 부엌이 있습니다. 지하에 다른 세대가 산다면 일 층부에 어, 이 층 세대와 만나는 거실과 식당, 부엌이 있는 구조입니다. 그러니까 두 세대, 세 세대가 사실 경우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 층부의 첫 번째 방, 총 세 번째 방이죠. 자, 세 번째 방과 화장실입니다. 그 방 앞에 이렇게 넓은 두 개의 정원 중에 첫 번째 정원이 이렇게 있습니다. 프라이빗 정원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? 자, 일 층부에 있는 세 번째 방과 화장실을 봤고요. 자, 여기가 거실입니다. 거실이 두 면이 창으로 되어 있는데 우선 첫 번째 창은 평창동 다 일대가 내려다 보이고 산과 하늘이 참 예쁘네요. 그리고 한쪽 창은 두 개의 정원 중에 첫 번째 정원이 이렇게 보이고 이쪽에는 어, 이렇게 소파를 왼쪽에 놓고 오른쪽에 티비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은 가족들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view가 좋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 화장실입니다. 거실 바로 앞에 있는 게스트 화장실이면서 네 번째 화장실. 자, 일 층부에 방 하나 화장실이 있고 거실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식당과 부엌입니다. 자, 요, 요쪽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식탁.
그리고 이쪽이 부엌, 아일랜드식이 앞에 있고요. 이렇게. 근데 추가적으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. 이쪽은 서브 주방으로 꾸밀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뭐 세탁이나 기타 어, 서브 주방으로 꾸미면 되겠네요. 이렇게 창도 있고요. 이렇게 이쪽은. 근데 이 식당 공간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 추가적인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부엌에 여러 가지 살림들을 이쪽에도 놓을 수 있겠죠. 뭐 김치냉장을 하나 더 놓는다거나, 아, 세탁기는 저쪽으로 놓는 게 낫겠네요. 자, 건물 지하 일 층, 지상 일, 이 층 중에 일 층부를 봤고요. 한 계단 더 내려가서 지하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일, 이 층에 방 세 개, 화장실 네 개를 보셨다면 지금 이 공간 지하에는 공간 하나, 공간 둘, 공간 셋, 공간 넷, 공간 다섯. 방으로 꾸미면은 지하에만 방이 다섯 개가 되는 거죠. 제가 볼 때는 우선 이 공간은 지하 일 층의 거실 공간으로 쓰시는 게 맞을 것 같고, 이쪽은 방을 하나 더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게 바로 네 번째 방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다섯 번째 방, 여섯 번째 방, 방이 여섯 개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화장실이 네 개고요. 그리고 이쪽은 에이브이룸으로 꾸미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이 많게는 여덟 개, 방 두 개를 거실이나 에이브이룸으로 꾸민다면 방 여섯 개, 화장실 네 개짜리 집이 되는 거죠. 자, 지하 일 층에도 이 거실 공간 앞으로 정원이 있습니다. 자, 문 열고 한번 날아, 나가보겠습니다.
자, 밖에서 보는 집의 모습이에요. 정원이 지하 일 층에 연결된 정원과 일 층부 연결된 정원 두 가지가, 두 개가 있고요. 자, 정리해드리면 평창동에 대지 백십일 평, 건평 백구 평, 연면적 백구 평에 지하 일 층, 지상 일 층 집이었습니다. 매매가는 급매 이십팔억이 돼 있고요. 여기서도 좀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